콩아, 어딨어? 어딨어? 어? 우리 집 들어가는데 거기 있어? 어머 세상에. 여기서 아줌마가 나와? 어디로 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세상에 똑똑이 해라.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콩아, 이리 와. 저 경비 아저씨 있어. 이리 와. 이리 와. 치, 아줌마네 집 나오는 데서 딱 버티고 있었어? 이리 와. 콩이 이리 와. 이리 와. 얼른 와. 얼른 와. 자, 얼른 와. 빨리 와. 얼른 와. 이거 먹어. 빨리 와. 얼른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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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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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야, 어디가? 다른 거 없어. 빨리 와. 콩아. 이 시기. 안 먹어? 환장하겠네.